Every time I close my eyes, it's like a dark paradise. No one compares to you.
추성훈 인스타그램 십구 금 여성 노출사진에 좋아요. 유부남이 바람? 추성훈 인스타그램 십구 금 여성 노출사진에 좋아요. 유부남이 바람. 유도 선수 출신으로 유에프씨 파이터 현역으로 왕성한 활동하고 있는 추성훈. 한국계 일본인으로 제일교포 사 세인데요. 원래는 한국 국적이었으나 일본, 한국에서 유도로 차별을 너무 심하게 받아서 결국 국적을 바꾸고 일본으로 넘어간 케이스이지요. 야노 시호와 결혼 후 딸 아키야마 사란을 낳아서 현재는 사랑이 아빠로 더 유명한 케이스 키읔키읔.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야노 시호와 추사랑, 사랑짱과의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가족적이고 유쾌하며 재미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 추성훈인데요. 추성훈 인스타그램 때문에 최근 작은 에피소드가 생겼더라고요. 키읔 키읔 키읔. 보시다시피 인스타그램은 내가 누구를 팔로우하면 그 사람이 뭘 봤는지 알 수 있어요. 즉, 내가 추성훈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한다? 그럼 추성훈이 뭘 좋아요 눌렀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추성훈 좋아요 한 사진들이 상당히 수위가 있는 사진들이라는 거죠. 예쁜 여성들의 엉덩이 사진이라든지 약간 십구 금 사진들이 키읔키읔키읔. 라디오스타에서 용트림하던 추성훈과 뭔가 매치가 안 되는, 혹자는 아이도 있는 아빠가 너무하다 결혼한 유부남이 정신적 바람 아니냐 라면서 추성훈을 비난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은 남자들은 이해한다. 바람핀 것도 아니고 야한 사진 좀 본 건데 뭐가 문제냐라고 두둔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사랑이 아버지 인스타 사용법을 모르시나 봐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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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누른 거 팬들이 다 아는데 키읔 키읔. 침대에서 고양이 자세하고 이런 사진 하트 누르고 나중에 야노 시호가 알면 얼마나 민망하려고 키읔 키읔. 제가 볼 땐 추성훈이 좋아요 한 사진들은 물론 여성의 엉덩이이긴 하지만 스쿼트 등 운동하는 사진으로 보여지는데요. 추성훈이 운동선수이다 보니까 운동 좋아하는 여성들을 팔로우하거나 사진에 하트 좋아요를 누른 것 같아요. 여자들도 그런데 남자들은 특히나 운동 좋아하고 저런 운동으로 만들어진 몸매 보면 좋아요 많이 누를 수 있겠죠. 히읗히읗. 이건 추성훈이 유부남 유부녀 문제가 아니고 말이죠. 요즘은 워낙 인스타그램에 몸스타그램으로 야하다 싶은 노출도 올라오니까요. 게다가 추성훈이 몰카 찍은 것도 아니고 사진 주인이 직접 올린 사진을 보고 좋아요 누른 것뿐이니 말이죠. 키읔키읔 뭐라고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추성훈 몸매도 진짜 좋네요. 슈퍼맨이 나타났다. 진짜 슈퍼맨이 된 아키야마 요시히로 추성훈. 추성훈 아빠 추게이씨 역시 유도선수 출신이고 추성훈 역시 어릴 때부터 유도를 했다고 하죠. 하지만 국가대표 선발이 편파 판정 때문에 안 되어서 일본으로 귀화한 케이스라 용인대 파벌이 아닌 한 한국에서 국가대표는 힘들다고 하죠. 조인철만 계속 대표되고.